그 산토 도밍고 교회 옆에 있는 정원을 구경하러 가는데요. 여기는 일반적으로는 못 들어가고 투어랑 반드시 같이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영어 투어도 있고 스페인어 투어도 있는데 영어 투어는 백 페소, 뭐 스페인어는 오십 페소. 이래서 뭐 영어 투어가 또 시간이 자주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스페인어 투어로 해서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문 닫았나? 헉? 뭐야? 안 되나 봐. 네, 정원에 왔는데 못 들어갔습니다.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다섯 시 이렇게만 투어가 있다고 하네요. 저는 한 매 시간마다 있는 줄 알았는데 착각했습니다.
왜일까? 왜 한 시부터 네 시까지는 안 하나 볼까?
그러게. 네, 저희 열두 시 투어 왔고요. 여기 안에는 영상 촬영이 안 된다고 하네요. 사진만 찍을 수 있다 그래서 음, 저희 사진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으로 보여드려야겠다.
오십 페소고요. 열두 시에는 Español, 네, 스페인어만 가능하다는 점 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묵언수행하게 생겼네.
정원 관람을 마쳤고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스페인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뭐라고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그냥 거기에 역사, 어, 정원에 있는 그 식물들의 뭐, 뭐 유래 뭐 이런 것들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구글 번역기로 돌려서 보니까 맨 마지막에 이제 그 선인장에 있는 그 물이 비치는 곳이 이쁘긴 한데 거기에 이제 사진 찍으러 가는 거 말고는 이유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 어제 먹었던 까사 타비체를 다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메뉴가 바뀌었을지. 네, 까사 타비체 갔다가 어, 메뉴가 매일 바뀌는 것 같긴 해요. 근데 메뉴가 그렇게 땡기지 않아서 라레드라고 지나다니면서 접지고 뒀던
여기 뭐 현지인들이 맨날 줄 서 있는
네, 복적복적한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거기 약간 해산물 음식 파는 것 같긴 하던데.
체인점인 것 같아. 나 지금 배고파서 죽을 것 같거든.
La RED 맞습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저희는 Camarón al coco 이거랑, 아, 이거 타코 같은데 타코 이거 시키기로 했어요. 주문한 맥주가 나왔습니다. 어, 처음 보는 맥주예요. 솔, 태양인가 보죠?
Camarón al coco.
Camarón al coco가 나왔고요.
코코넛 shrimp죠? 새우 타코. 우와.
야, 뭐야 이거?
양이 많네.
오, 새우 타코 양이 엄청납니다. 야, 새우가 지금 몇 마리가 들어가 있는 거야?
이게 백 분데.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나는 탄수화물 먼저.
살찌는 지름길인데 탄수화물 먼저. 왠지 이 소스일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로제 소스 맛이야.
아, 로제야? 아, 괜찮아?
싱거워, 싱겁긴 한데. 코코넛 shrimp. 달콤하다.
달콤하다고? 소스가 달콤한가?
아니, 코코넛 튀긴 게.
어, 아,
근데 내 생각에 새우를 반으로 자른 것 같아.
아,
양아치들. 맛있어. 코코넛 한 입, 파스타 한 입.
맥주도 한입 해줘야죠.
중간중간 코코넛이 씹혀가지고 식감이 좋아.
아, 코코넛 씹혀?
새우는, 새우는 뭐 아는 식감이고. 한마디로 맛있다. 새우가 네 마리씩 들어가 있네.
지금까지 본 새우 타코 중에 새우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안에 야채도 많이 들어있어.
한 입에 새우 한 마리씩.
야채가 하나도 안 들어왔어, 이제. 저 뒤에 가족이 우리를 지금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는 거 알아?
왜?
창피하네, 갑자기. 나 지금 순간 롯데리아 새우버거 맛이 났어.
아, 그래? 따라따따따.
내가 롯데리아 새우버거 좋아했거든. 아, 그거는 맥도날드 아닌가요?
따라따따따. 아, 맞다. 싱겁진 않아? 소스는 더 뿌려야 될 것 같진 않아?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괜찮아. 고수향이 쫙 퍼지는데 너무 좋아. 적당하게 들어가.
음, 음.
맛있지? 근데 보통 새우 타코가 막 육십, 칠십 했잖아. 매우 되게 저렴하다.
코코넛이 엄청 많이 씹힌다.
음.
백맛이네 진짜. 네, 이렇게 먹고 이백육십팔 페소 나왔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La RED에서 배 터지게 먹었네요.
양이 적은 줄 알았는데 은근 많아.
음, 맞아. 그리고 새우 타코에 아주 새우가 네 마리가 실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지금 엄청 배가 불러. 그 식전에 나오는 나초랑 빵을 <laughs> 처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어겁지겁 막 처묵처묵 막. 네, 저희는 후식으로 chocolate frío 먹으러 가겠습니다. Mayordomo 왔습니다. 카카오 파는 데인데요. 체인이 여기 엄청 많아요. 진짜 한 매장이 한 열 개 있는 것 같아. 여기에 쪼꼬미오 먹으러 왔습니다. 쪼꼬미오. 음, 예, 카카오 만드는 거 없나? 네. 쪼꼬미오 frío 이십오 페소.
위에 넣고 두 숟갈.
이빠이 담아주시네. 네.
음.
맛있어?
아우, 맛있다. 한국에서는 조금을 먹지도 않았는데.
절로 가야 돼. 차풀린이다, 차풀린.
오늘 마지막 토요일 밤을 맞이하여.
네, 와, 와하카의 마지막 토요일 밤을 즐기려고 나왔습니다. 그때 생각보다 조용하네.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게. 사실 저희가 저녁 외출은 진짜 안 하거든요. 위험하기도 하고 뭐 그래서 밤 외출은 거의 안 하는데 오늘 마지막 토요일이라서 나와봤거든요. 근데
근데 이 시간은 밤이라고 하긴 좀.
아, 그치. 저녁?
그치. 일곱 시도 안 됐으니까.
뭔가 페스티벌을 기대하고 나왔는데 조용한 분위기네요.
쪼꼬미오 하나 샀습니다. 존맛탱 쪼꼬미오.
먹어봐. 아, 피로가 가시는 맛이야.
이제 저희가 삼 일 정도 있으면 산크리스토발 데 라스 카사스로 이동을 합니다.
길고 긴 삼 주가 벌써 갔어?
음. 그 산크리까지 거의 열한 시간 맞나? 열한 시간?
열두 시간?
야, 열한 시간, 열두 시간 이동해야 되는데 야간 버스를 타고 가거든요? 근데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그 긴긴 시간을 잘 버틸 수 있을지.
멕시코는 쏘칼로예요. 쏘칼로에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것 같단 말이죠. 여기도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아서 장식을 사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크리스마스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이렇게 불 들어왔었네. 몰랐는데. 어? 저기 앞에 뭐 하나? 번쩍번쩍하고 막 돌리고 하는데? 이걸 왜 나눠준지 모르겠네. 저걸 왜 나눠주는 거야? 결혼식 풍습인가? 어? 신부의 아주 텐션이 장난 아닌데? 어제 아주 그냥 텐션이 막 지칠 줄 모르는 텐션.
여자애 혼자 독무대네, 독무대.
신랑 어디 갔어?
신랑 막 지금 막 어, 결혼 잘못했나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신랑 도망갔다.
아, 광란의 파티가 끝났습니다.
와, 진짜
아, 이렇게 못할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
신부가 완전 하드 캐리했다.
그러니까. 아, 광란의 도가니였습니다. 광란의 도가니.
아, 진짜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쭉쭉 빠져.
그러니까 힘들다, 힘들어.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힘들다.
아, 진짜 내 생각에 신부가 한 그 삼백 바퀴 돌았어.
아,
우리나라에선 상상도 할 수 없고, 와, 너무 재밌어.
아, 진짜
하객으로 한번 참여하고 싶은데
죽은 자의 날 페스티벌보다 이게 훨씬 재밌, 퍼레이드보다 이게 훨씬 재밌.
기운 얻고 돌아갑니다. 신랑 신부님 축하드립니다.
과나후아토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정돈된 듯 하면서 마리아치가 약간 주도해가는 그런 공연이라고 보면
거기보다 약간 그런 게 더 많지.
활기찬 것 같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 춤추는 사람들?
아, 그러니까 여기가 더 역동적이고 활기차고.
그러니까 거기는 음악 위주고 여기는 약간 댄스 위주야.
음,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laughs>
거기 이제 약간 노래 들으면서 가는 약간 재미가 있었는데 여기는 사람들 춤추면서 노는 재미가 있네.
춤추고 보통 약간 토요일 저녁쯤 나오시면 구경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재밌어.
그때 투어 같이 갔던 외국인이랑 얘기를 하는데 그 외국인이 네덜란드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친구 결혼식 때문에 여기로 왔다고 해가지고 물어보니까 결혼식을 삼 일을 한대요.
<laughs>
목금토. 아, 정말 어, 대단하더라고요.
그 삼 일 동안 싸우면 안 되는데. 네, 마지막 토요일을 잘 보내고 돌아가는 것 같다.
남들 결혼하는 거 보고 가네. <laughs> 어, 크리스마스 장식을 이쁘게도 해놨네요. 아, 진짜 너무 예쁘게 꾸며놨다. 치즈케이크인가 보다. 아, muy rico래.
그런 느낌일 것 같아. 그런 느낌일 것 같아. 그때.
그때 먹었던 거 하나 사볼까?
깜빡했어?
하나 먹을까? 이건 뭐지? 이건 슈크림인가?
Ah, los profiteroles ah, son tres por veinte.
산, tres? 세 개에.
Three, twenty. 오케이.
아,
그러면은 세 개 저거 하나 이렇게 살까?
그래. 이거 뭔지 모르, 뭔지 모르겠어. 근데 저게 슈크림 이런 거 아닌가?
안에 뭐가 들었?
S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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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cias.
Ah, cincuenta. Muchas gracias. Hasta luego.
Gracias. Muy rico라는 저 소녀의 말을.
소녀 맞아, 근데?
나보다 어리면 소녀야.
<laughs>
<laughs> 안에 약간 그런 게 들은 것 같은데? 슈크림? 음.
아니야?
너무 muy rico.
너무 muy rico 구라쳤네. 어? 음. 전방적으로 이쪽에 빵이 별로 맛이 없는 것 같아.
맛있는 빵을 못 먹어봤네.
제빵하는 기술이 떨어지나?
네, 저희는 오늘 두 번째 삼겹살을 먹고 있습니다. 다른 마트에서 삼겹살을 시켜봤어요. 얘는 좀 진짜인 것 같아. 삼겹살을 너무 오겹살이에요. 껍질 한번 보여주세요. 오, 제대로 제대로. 멕시코에도 삼겹살이 있습니다. 여기도 배달 문화가 있어서 마트에서 배달을 시켰거든요. 약간 기사님하고 소통은 좀 어려움이 있긴 한데 그래도 성공적으로 저희가 마트에서 배달을 두 번이나 시켜 먹었습니다. 이제 좀 현지인 같지 않아? 마트에서 배달까지 시키고. 진짜 때깔이 와 제대로인데?
삼겹살 완성.
완성! 저희는 맛있는 마지막 토요일 저녁을 즐겨보겠습니다. 삼겹살과 와인 그리고 유튜브를 보면서.
쌈장이 그립다.
음.
로메인 상추를 싸서 이렇게 싸먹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진짜 와하까 거의 며칠 안 남았거든요. 제일 오래 있었어. 멕시코 여행 와서 그치? 원래는 이 주였는데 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주일을 더 연장하기로 해서 저희가 한 삼 주 있다 가거든요.
푸에블라를 이 주 있고 여기를 이 주 있고 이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음. 뭐 항상, 항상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어. 멕시코 시티는 빨리 떠나고 싶었던 건 맞는 것 같고 어디든 떠날 때쯤 되면 항상 이렇게 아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음, 맞아.
그래서 오늘도 토요일, 마지막 토요일이라서 귀찮았지만 나갔다 온 거였고 나가서 되게 재밌는 구경도 하고 좋은 것 같아. 저희 이제 여행한 지 한 오십 일 됐거든요.
오십 일 안 된 것 같아.
음.
여러분, 저희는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삼겹살 드세요.
음.
쌈장이랑 같이. 고추장 파는데 쌈장을 안 팔까? 쌈장이 빨리 상하나? 아니면 수요가 없다고 생각하나? 오히려 고추장보다는 쌈장을 사람들이 더 좋아할 것 같은데.
고추장이 더 활용도가 높지.
쌈장 있으면 된장찌개 끓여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고추장이 좀 더 대중적이잖아.
그죠?